One, and, 안 되죠. One 다음에 n이 있어요.
박차 개념을 좀 익히려고.
있어요.
아니, 이 환자가 이 pain이 얼마나 이유가 하나도 없겠는데, 왜 pain이? 처음에는 아주 편하고 참 좋더만은 이제 자꾸 시간이 지나면서 현장에서 떨어진 것 같은 이런 기분이 들어서 조금 섭섭해요. 내가 의사로서 존재감을 느끼게 해주는 아주 소중하신 분이죠. 이렇게 환자를 치료하고 하면은 참 이렇게 고맙다고 15년 차에 모여갖고 이렇게 참 같이 어울리주는 이런 사람이 있다니 참 얼마나 참 그러면서 난 성공한 의사죠.
가만히 있어도 땀이 비오듯 하는 날씨에 오토바이 연습에 나선 최휴진 교수.
자, 오늘 회전을 연습하실 건데, 그 턴 하실 때 시야는 항상 먼 데로 땅을 보지 마시고, 자, 회전을 하시는데 회전 깎는 부분을 보시는데 먼 쪽으로 항상 보시고,
자, 조언에 따라 천천히 길을 나서 보는데요. 더운 날 사서 고생이라며 걱정하는 이도 있지만 그에게 이 시간은 인생에 두 번은 오지 않을 기회이기에 놓칠 수가 없답니다.
저는 지금 마지막 기회라 생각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이제 영원히 못 배워요.
음.
이게 이제 남은 한 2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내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싶어요.
의사로 40년 가까운 세월을 보낸 그는 정년 퇴임을 2년 앞두고서 제대로 놀기 위한 법을 터득 중인데요.
아니, 먼저 발판부터 먼저 내려주시고, 자, 기울을 해서 시동을 끄시면 돼요.
탈만하신가요? <laughs>
힘드네. <laughs> 예.
아, 힘드세요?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갔어요.
아, 몸에요?
예.
그 오토바이 회전을 하실 때 오토바이 살짝 넘기시면 핸들을 안 꺾으셔도 돼요. 핸들 저절로 다 넘어가요. 발을 자꾸 디디는 게 핸들이 딱 꺾여버리니까 중심이 살짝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 발을 디딘다 말입니다. <laughs> 초보자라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뭐 잘 탄다 못 탄다 이거는 <laughs> 지금 이야기할 그건 아니고 배우고 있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배우시면 잘 안 타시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준비 안 해놓으면요, 나 정신체험하고 나면 노래를 해서 놀 줄을 몰라요. 노는 법을 못 배웠기 때문에.
음.
노는 법을 배워야 뭐 정신체험에 놀 줄 알죠.
의사로서의 삶이 제1의 인생이라면 가운을 벗고선 제2의 인생을 시작해야죠. 즐거운 인생을 위해 오늘도 그는 제대로 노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나선 김에 오토바이 매장에 들러 구경도 해보는데요.
야, 이거 좀 편하네.
세워보시겠습니까? 이건 내가 탈 수 있겠다는 느낌이 좀 많이 받으실 거예요.
마음에 쏙 드는지 자리에서 일어설 생각을 않네요.
근데 남자들 다들 로망 아닙니까? 로망? 누구나 다 상황이 허락이 안 돼서 못해서 그렇지.
음.
그렇게 하고 싶은 건 다 누구나 다 로망 아닙니까? 감히 용기를 못 낸다든지, 안 그러면 여건이 안 된다든지, 또 사고 날까 봐 두려워서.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이게 위험하기 때문에 더 재밌는 거 아닙니까?
살 거면 114 사야지.
머지않아 뻥 뚫린 도로를 질주하는 모습, 꽤나 멋진 상상을 현실로 그려내는 중입니다. 집에 도착한 그가 가장 먼저 자리 잡은 곳은 드럼 앞인데요. 앉으나 서나 연습 또 연습입니다.
제일 큰 목적이 그거죠. 이제 연습해갖고 이제 같이 합주할 때 내 때문에 이 음악이 안 된다 하면 좀 부끄럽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 무슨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내 개인적인 실력도 지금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이제 그것도 실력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혹여나 공연에서 불협화음을 낼까 늘 실력을 갈고 닦는다는 최휴진 교수. 그런데 그가 드럼을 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
이런 스트레스 해소랄까? 이런 게 없이는 환자 오래 못 볼 것 같아요. 금방 지칠 것 같아요. 지치고 빨리 늙을 것 같아요. 우리 신경외과 의사 중에서 일중독에 걸린 사람 많거든요. 일을 안 하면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가만히 보면 항상 빨리 늙어요. 보면. 그게 몰두를 하게 되잖아요. 다른 거 다 잊어버리잖아요. 그죠? 이거 할 때 이것만 생각하니까 훨씬 스트레스가 많이 해소되죠. 다른 고민 안 해도 되니까.
근데 또 이거 잘 안 되면 요것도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이거 안 돼. 또 이거 자체가 또 스트레스 되고. 아니, 뭐든 스트레스 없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뭐든.
이것도 뜻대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또 내 스트레스 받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여기가 우리 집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요.
소소한 일에도 재미를 느낄 줄 아는 이 사람. 어릴 땐 지금보다 하고 싶은 일이 더 많았을 듯한데요. 그는 어쩌다 의사의 길로 들어서게 된 걸까요?
왜 의사가 되려고 하셨는가요?
저는 처음부터 의사가 되려는 건 아니고 어릴 때부터 저희 아버님이 자꾸 의과대학 가라 가라 해서 그게 아예 세뇌가 돼가지고 앞으로 의사가 돼서 뭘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건 전혀 없이 그냥 부모님이 가라 해서 당연히 가야 되는 것 같다 싶어 그래 가서 대학 가서 보니까 내 적성에 맞는 과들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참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알았으면은 의과대학 안 가고 다른 데 갔었으면 내가 훨씬 더 성공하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를 많이 했어요. 대학에 가서.
아, 후회를 하셨네요.
네.
하고 싶은 일도 이루고 싶은 꿈도 많았던 20살의 그는 60이 넘어서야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가는 중입니다.
오늘따라 기분 좋은 아침 콧노래로 시작해.
주말 아침, 오랜만에 농장으로 출근한 최휴진 교수. 요사이 잘 들르지 못한 탓에 작년에 수확한 마늘 몇 알만을 내보이는데요.
가벼운 외투 손에 들고 오늘 날씨도 설레.
작년에 우리 농사 짓던 요 마늘입니다. 작년에 농사 짓던 마늘. 금년에 이제 수확이 다 나눠주고 이제 이거만 남았어요.
산세 좋은 곳에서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그는 매년 다른 농작물을 수확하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교수님, 올해는 뭐 심으실 생각이신가요, 이제?
오늘은 저 김장 배추 심을까 싶어요.
배추요?
예.
오늘은 약간 농부시네요, 그러면. <laughs>
<laughs> 그동안에 통 못 와가지고.
손수 고친 예초기를 들고 밭으로 향한 농부 최휴진. 그 사이 자란 잡초를 베기 시작했는데요. 쓱쓱 능숙하게 풀을 베는 모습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하죠? 그런데 한창 풀을 베고 있으니 어디선가 나타난 농기계 한 대.
저 기계가 오면은 풀 벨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근데 풀 벨 달라 했는데 오늘 아침 오면 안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억지로 배웠지만 이제 기계가 오면 이제 뭐 필요 없어야 됩니다. 아이고, 구세주가 나타나시네.
그의 구세주가 밭을 예쁘게 일궈주는 사이 창고 안에선 작은 공연이 열립니다.
아, 여기는 원래는 저 농사를 짓기 위한 창고였는데 또 뭐 농사를 그렇게 많이 짓지 않다 보니까 농기구를 어떻게 뭐 많이 넣을 공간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별도로 농기구는 옮겨 놔놓고 여기 공간이 넓게 그냥 음악실로 쓰자 싶어갖고 이제 그걸 이제 개조를 해갖고 이제 지금 음악실로 쓰고 있습니다.
아, 음악실이네요.
예, 음악 연습실, 아니다, 음악 연습실 겸 작은 아주 미니 콘서트 하는 장소입니다.
그의 농장은 때때로 신나는 공연장이 된답니다. 밴드 단원들과 함께 꾸미는 무대. 전국에서 모여든 지인들은 관객이 되죠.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줄 시간. 이 순간만큼은 의사도 농부도 아닙니다. 오직 연주에만 집중하는 신참 드러머죠.
아, 드럼 참 정말로 좋아요. 조금만 틀도 안 되니까 늘 긴장을 딱 해갖고 하다가 끝까지 그 리듬을 잊지 않고 딱 끝냈을 때 얼마나 희열을 많이 느끼는데요.
이번에는 엔딩 엉망이었죠. 원래 노래 같은 경우에 엔딩이 중요한데 엔딩이 많이 맞춰봤는데 하실 때마다 이게 자꾸 잊어버리시나 봐요. 그래서 다 틀리시거든요.
자꾸 엔딩이 틀리네.
당최 그놈의 엔딩이 문제입니다.
오늘 거제도 홍도에 다이빙하러.
수심 10m에서 15m 사이에서 다이빙 할 겁니다.
10m, 15m.
예.
걱정 반, 기대 반.
자, 입수.
By the sting of your kiss. And I can't help but feel so in love when you pretend to walk away.